지도자들이 모여서 주님 오신 성탄절을 이틀 앞두고 이런 귀한 모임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번 성탄절은 너무나도 무거운 마음으로 오늘 여기 모였습니다. 하지만은 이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즉 이 말씀은 신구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을 뿐 아니라 구약의 모든 역사와 예언들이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초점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익히 다 아시는 말씀이 옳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 오시기 전 600년 전에 말씀이 옳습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대로 이 하박국 선지서는 구약 성경 가운데 아주 짧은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페이지 수도 두 페이지밖에 되지 않는, 한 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성경이지만은 오늘과 같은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대단히 크고 웅장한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하박국은 그때 당시 이 세상을 보고 지극히 낙심하고 낙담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을 가르쳐서 우리는 선지자적 고뇌라고 말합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살던 시대는 완전히 사회가 불공평, 불의, 부정, 양심불량의 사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 이 하박국 선지자는 속에 불이 타기 시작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 올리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 계시기나 하는가, 이런 의구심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 올리면은 눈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오늘과 같은 이런 상황을 보시지 못하는가? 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민초들의 그 부르짖음을 왜 못 들으실까? 입을 지으신 하나님은 어찌하여 말씀이 없으실까? 그래서 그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한번 맞짱을 좀 떠봐야 되겠다. 그래서 높은 망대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드디어 하나님으로부터 그 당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대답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 시작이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첫째가 뭐냐? 그 우리 본문 2절에 대답이 있습니다. 그래, 힘들지. 그래, 아프지. 그래, 가슴이 먹먹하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 답이야. 이런 말씀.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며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그러면 이 성경 역사나 기독교 역사를 막론하고 가장 방황하고 힘들고 그리고 앞길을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 언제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답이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교회사로 봐도 그 어려운 시대에 발도 같은 사람이, 사보나롤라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 답이라고 힘있게 외치다가 다 순교의 잔을 마셨습니다. 존 위클립도 성경을 번역하고 말씀을 외치다가 그리고 순교의 잔을 마셨습니다. 윌리엄 틴달도 순교의 잔을 마셨습니다. 체코 프라하 대학의 총장이셨던 얀 후스가 설교하면서 말하기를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외치다가 1415년에 화형을 당해 순교의 잔을 마셨습니다. 마지막 임종 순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거위 한 마리가 타 죽지만 장차 여기서 백조가 나올 것이다 라고 임종을 하자 딱 100년 후에 마틴 루터가 나타나서 Sola Scriptura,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핵심을 들고 Sola Fide, Sola Gratia 이렇게 외치면서 오늘 우리 교회를 만들었습니다. 또 20년 후에 다시 존 칼뱅이 기독교 강요를 집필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신앙, 오늘 우리의 신앙의 틀을 닦아갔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본문을 보면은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어떻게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까? 이 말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구체적인 걸음걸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이 돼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닐까요?
제가 52년 전에 제가 암스테르담으로 유학을 하고 있을 때 그 당대의 우리 개혁교회 최고의 칼빈주의 철학자인 헤르만 도에베르드 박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제가 여쭈어 봤습니다. 선생님, 우리 개혁교회 칼빈주의 철학의 핵심이 무엇이지요? 어른이 껄껄 웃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뭔 철학이라고 할 것도 없고 내가 가진 사상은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는 그 말씀을 Archimedean point로 해가지고 신학은 말할 것도 없고 철학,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법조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되었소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위기입니다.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빛이 되고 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또 3절 보면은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참 우리가 조급성이 문제인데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고요히 기다릴 줄 알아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실 뿐 아니라 심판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안절부절 할 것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칼빈주의 신학은 언약의 신학입니다. 언약의 신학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 정황은 녹록지를 않습니다. 국제적으로 국내적으로 상황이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내일 모레 성탄절이 왔는데도 이렇게 납덩이처럼 굳어있는 우리 정황을 여러분이 아실 줄 압니다. 우리 주변 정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사는 삶의 패턴, 우리의 양식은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영원과 통하고 믿음은 창조주, 구속주, 심판주 하나님과 교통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지금 볼 때 답답하지요. 매우 답답하지요. 그렇지만은 손해봐도 답답한 일이 있어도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인생이 자기 힘으로 구속함을 받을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시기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요즘 우리 문제가 뭐냐니까 이 프로그램이 문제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하나님의 프로그램은 뭐냐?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어두워지고 인간이 자기 힘으로 구속함을 받을 수 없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외아들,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과 그리고 그리스도를 잇는 이 한 라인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메시아이신 그리스도를 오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래 이제 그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것이 주전 600년 전에 하신 말씀인데 이것이 어디다가 꽂혔냐면 사도 바울의 가슴에 이것이 꽂혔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은 법대 출신입니다. 제일 제일 가는 명문대학의 법대 출신입니다. 이 사람의 사고방식은 자기 의로 구속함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지성인들이 다 그따위 소리를 하고 있어요.
네, 동국대학교 이기영 박사하고 한 30년 전에 이렇게 맞짱 이렇게 토론을 했는데 이 양반이 뭐라고 그랬냐? 아니, 기독교인들이 이게 뭐 하는 짓거리냐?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니, 아니 자기 노력 여하에 따라서 구원받는 것이지 그게 뭔 소리냐? 그분 참 그 벨기에 루방대학 출신입니다. 대단한 철학자입니다. 근데 이 땅의 지성인들이 하는 짓거리들이 자기 의로 구원을 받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빛보다 더 큰, 더 밝은 주님의 영광 앞에 그는 거꾸러졌어요. 주님을 개인적으로 영접한 다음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의 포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박국 2장의 말씀이 로마서 1장에 떨어졌고 로마서 1장 17절의 내용이 1500년이 지난 다음에 마틴 루터의 가슴에 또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모임에 우리가 무슨 토론만 하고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진정한 기독교, 이 장로교회 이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어땠는데 하박국도 뒤집어진 거예요. 어떻게 뒤집어졌느냐? 14절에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야, 오늘 우리가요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는 전도가 안 되지요. 점점 약해지지요. 다 이렇게 뒤죽박죽이 된 이때 그래도 하나님 죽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궁극적인 승리를 바라보고 힘차게 나아갑시다.
오늘 나보고 20분만 설교하더라고요. 딱 20분이 됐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 축복을 인해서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월기총 여기 대표자들 모였는데 하나님 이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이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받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